광례의 빈자리를 채워준 해녀 이모들.
견우직녀 뺨을 치네.
아, 애들 정분에 장사 있어?
애어멍 허락은 받았고.
광래가 지 딸도 죽어라 안 시킨 거를 지 손녀를 시키고 싶겠냐고요. 어머, 애들 성실한 거는 알아줘야 돼.
몸 편하고 속 편해 들어서.
성실도 성실인데 용기도 용한 게 복덩이면 어째야겠어?
이거 살아야지 이거. 나는 은수 저거 한짝가리는 못 해왔어도 저 배 한 척을 해와 버렸잖아. 부계장은 오해순이를 추천합니다.
동의! 제청! 내가 들어가 엎을까? 냅두라. 우리 다 먼저 가면 애순이는 이모니 친구니 하나 없는데 언제까지 편들어줘?
우리 엄마가 저희 뭘 제일 싫어해.
너 그래서 애순이가 네 삼시세끼 다 해먹였어?
무슨 애순이 주머니가 지 주머니인 줄 알아?
아, 내가 뭐야? 저것도 뭔데? 장판 왜 들고 왔는데?